힘들 만큼 들었던 거는 저탱이 보소랑 팔꿈치 좀 모아보세요. 여자가 가슴이 작을수록 낯을 가려. 가슴이 클수록 막 앵겨, 막 개좋아해. 탱다 언니가 왔는데 와서 막 비비고 눕고 막 난리가 난 거야. 차는 신고했냐고? 아니 못했어. 블랙박스 못 돌려봤어. 죽어. 걸리기만 해봐. 내가 어디가 까졌는지 그림판으로 그려줄게. 이렇게 차가 있잖아. CN7 보면은 여기 앞에 이렇게 무슨 카본 같은 거? 빵꾸가 나 있어요. 여기 이렇게 현대 마크 이렇게 있고 이렇게 찢어졌어. 여기가 찢어져서 이렇게 나왔어. 여기도 카본도 이렇게 싹 긁혔어. 절대 내가 박을 수가 없는 위치야. 내가 박았으면 무조건 내가 알아야 됐을 정도의 충격이고 나는 여기를 박은 적이 없어. 차를 박은 적이 딱 한 번밖에 없거든요. 주차하다가 뒤에 공인데 유리같이 생겨가지고 주변 다 비쳐가지고 그게 안 보였던 거야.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어. 그래서 내가 예상하는 바 여기에 대놔있던 차가 이렇게 나가면서 긁었다. 가장 유력한 설인 것 같아 나는. 잼민이가 돌로 찍었거나 이게 제일 그나마 유력한 설인 것 같거든요. 이 정도로 긁었으면 분명히 긁은 사람도 알았을 거야. 근데 도망가? 넌 뒤졌어. 나랑 오프라인 팬미팅 할 준비하세요. 어떤 놈인지 몰라도 죽었어 진짜. 아니 측면 블박 없어. 전면이랑 후면 이렇게 두 개 있어. 맞아, 빨리 확인 안 하면은 지워질 수도 있는데 지인한테 리더기 빌려달라고 했는데 지인이 연락을 보다가 안 보다 보다가 안 보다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살라고. 메모리 카드 용량 크고 비싼 걸로 사가지고 아직까진 남아있어. 확실합니다. 그리고 제 차 요즘 이상해요. 나는 중고차인데 되게 잘 샀다고 생각했거든? 센서가 엄청나게 과해. 뭐가 없어도 센서가 지 혼자 그냥 막 울리고 지 혼자 갑자기 급제동하고 막 그래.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브레이크가 막히고 지 혼자 서. 그때 나 은행 갔을 때 그래서 내가 그날 개빡쳤었던 거예요. 은행에다가 주차를 했어. 그리고 나가고 있었어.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. 근데 갑자기 차가 지 혼자 멈춰. 엥? 이러고서 내가 브레이크 안 밟았는데 브레이크를 딱 보니까 브레이크가 굳었어. 계속 밟았더니 해결이 됐더라고. 그래서 일단 집에 왔지. 근데 이거 타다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바꾸기엔 차 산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. 고민 중이야. 점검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점검 받을 때까지는 아무 문제도 없다가 갑자기 이래. 수리비가 차값 정도 나오면 어떡해? 그럼 그냥 폐차하고 아반떼 CN7 다시 뽑는 게 낫지 않을까? 중고차로? 차도 문제고 나 요즘 문제가 많아. 화가 나는 일이 많다니까. 왜 세상은 나를 가만두지 않을까? 어머! 저 어제 경찰서 갔다 왔어요. 내가 이 얘기를 안 했네. 왜 갔다 왔냐면은 내가 그 얘기 해줬었잖아. 내 차를 누가 박았었다고. 내가 그걸 봤거든. 블랙박스를. 일단 첫 번째로 충격적이었던 거. 내가 어제 확인 안 했잖아? 그럼 그 블랙박스 사라졌어. 마지막 영상이었어요. 어제 따라 왠지 오늘은 무조건 봐야 될 것 같은 거야. 어떤 상황이었냐면 내 차는 주차가 돼 있었어. 내 차는. 다른 차가 오더니 그냥 이렇게 갖다 박은 거야. 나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나가면서 여기를 긁은 줄 알았거든? 그냥 여기를 갖다 박고 나서 빼지도 않고 꽝 하고 한 번 더 박았어요. 후진도 안 하고 꽝꽝 박아놓고 그리고 그냥 빠져서 나갔어. 초보 운전이냐고? 근데 여기가 우리 집 주차장이었어. 내가 여기다가 전화번호를 써놓고 우리 집 주차장이었어가지고 나한테 연락을 하려면 무조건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였는데 꽝꽝 박고 그냥 유유히 빠져서 이렇게 다시 나갔어요. 그래서 나도 음주인가 생각을 해가지고 블랙박스 시간을 봤거든? 오후 2시야. 엥?
주차장에 내려가봤어. 번호판은 이미 찍힌 상태고 블랙박스에 정면으로 찍혔어요. 내 차 파손된 거 사진 찍어놓으려고 내려갔어. 내려갔는데 진짜 개소름 돋았던 게 뭔 줄 알아? 여기 주차해져 있더라. 뺑소니범. 같은 건물에 살았나 봐. 그래서 내가 이 차 앞면을 확인해봤거든. 내 차가 완전히 찢겨져 나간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얘도 상처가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죠. 얘는 상처 없었어. 그새 수리를 했나 봐. 앞에가 아주 깨끗해. 그러고 연락도 안 했어 나한테. 아무것도 온 게 없어. 보니까는 7월 15일에 박았더라고. 근데 내가 그날 딱 발견을 한 거지. 어제 경찰서 가서 접수하고 전화를 준다고 했는데 전화가 아직 안 왔어. 이게 너무 화가 나는 거야. 솔직히 이렇게 갖다 박은 거면은 무조건 자기가 잘못한 건데 나한테 전화도 안 하고 2주 정도 지났거든요. 좋아했을 거 아니야. 한 저번 주쯤부터. 어? 이 새끼 신고 안 하네? 개꿀이라고 생각했을 거 아니야. 너무 빡이 치는 거야. 그리고 여기다가 주차해놓은 거 보니까는 빡이 쳐가지고 바로 나가서 경찰서에 신고하고 여기다가 다시 도로 대놨어요. 이 새끼 뒤졌당 이러면서. 괜히 어제 방송 켜서 화내는 것보다는 방송 안 켜고 누워있던 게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. 경찰서 갔다 오고 나서 게임했거든. 플래닛 코스터 했어요. 어제 화가 나가지고 놀이공원 만들었어. 놀이공원 좀 만드니까 기분이 좀 나아지더라고. 성만 조금 이렇게 만들어놨어. 좀 마음에 들었어요. 와, 보소? 그거 저탱이 보소 드립 도대체 언제까지 칠 거야? 그거 나 방송 시작할 때부터 거의 1년 된 거 같은데 그 드립 유행한 지. 왜 이렇게 색드립은 유행이 느려? 나 저 얘기 진짜 1억 번 들은 거 같아. 빨리빨리 유행을 좀 갈아치워보세요. 듣는 사람 질려. 두 개의 언덕이 죽이시네요? 그거 유행어였어 그게? 들어본 적 없어. 힘들 만큼 들었던 거는 저탱이 보소랑 팔꿈치 좀 모아보세요. 팔꿈치끼리 서로 안 닿는 거 아시나요? 너무 많이 물어봐. 그만해요. 성희롱으로 고소를 해버린다? 야, 나 지금까지 나한테 저탱이 보소 했던 애 고소하려면 하루 종일. 탱다 언니가 우리 집에 놀러 왔거든요. 토미가 낯을 엄청 가려. 남자 한정으로. 여자도 낯을 가리는데 여자는 낯을 왜 가리냐면 여자가 가슴이 작을수록 낯을 가려. 가슴이 클수록 막 앵겨. 막 개 좋아해. <laughs> 탱다 언니가 왔는데 야, 나는 무슨 막 와서 막 비비고 눕고 막 난리가 난 거야. 탱다 언니가 딱 들어오자마자 토미야 하면서 손을 댔는데 토미가 직접 걸어가가지고 막 손에 막 냄새 맡고 손에 막 비볐다가 누웠다가 막 난리가 났어. 토미가 우리 아빠가 구조한 거거든? 근데 우리 아빠도 낯가리고 우리 아빠한테 하악질해. 근데 <laughs> 처음 보는 탱다 언니한테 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. 여자한테 엄청 들이대고 여자 중에서도 가슴 큰 여자를 정말 좋아해. 그거 강아지 아닐지도 몰라. 당연하지. 고양이니까. 고양이였답니다. <laughs> 가짜 가슴도 좋아하냐고? 모르겠어. 우리 토미는 가짜 가슴을 만나본 적이 없어. 레몬 짜는 걸로 인스타 스토리 올리셨던 게 썰죠. 맞아. 야, 나 이거 말해줄라 했다. 내가 소미 언니 만났을 때 소미 언니가 레몬 하이볼을 시켰는데 레몬이 따로 나온 거야. 근데 언니가 레몬을 내가 레몬 짜는 거 올렸다가 욕 개 많이 먹었거든. 레몬 원래 저렇게 짜는 건데 뭐가 문제냐 막 이러면서 이렇게만 된 사진을 올렸어. 근데 <laughs> 언니가 레몬을 어떻게 짰었냐면은 이렇게 레몬이 있잖아. 꽉 눌러서 이렇게 쫙 짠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위에 올려놓고서 이렇게 <laughs> 간지럽히는 거야. 이거 영상으로 올렸어야 됐나 봐. 아니 레몬을 누가 이렇게 짜? <laughs> 사람들이 이렇게 멈춰있으니까 레몬 그렇게 짜는 거 맞던데요? 이렇게 된 거야.
간지럽히는 게 웃겨가지고 올린 건데 영상으로 올렸어야 됐어 그거를. 레몬 이렇게 간지럽히면서 왜 안 짜지지? 이러고 <laughs> 계속 너무 귀여웠어. 저 요즘 이 춤에 빠졌어요. Sticky? 나나나 나나나나나 이거 요즘 빠졌어요. 저 요즘 이거 맨날 길에서 추고 다녀요. 삐끼삐끼? 이거 틱톡 올리고 싶은데 못 올리겠어요. 댓글에서 막 또 뭐라 할 것 같아서. 뭐를 올릴 때마다 지랄을 해. 막 욕을 하고 싶진 않지만 지랄이 맞아. 이런 것도 이제 지랄해요. 이 새끼는 인스타 내리기 무섭게 왜 이렇게 옷을 쳐벗고 난리냐. 이런 거 입으면 이 새끼 왜 또 오늘은 쳐 가렸냐. 이런 거 올리면은 니는 가슴을 털어야지 무슨 엉덩이를 흔들고 자빠졌냐. 이런 거 올리면은 갑자기 왜 또 이렇게 저승사자처럼 쳐입었냐. 뭐만 올리면 야발 진짜로. 이렇게 해도 지랄 저렇게 해도 지랄. 화가 나 진짜로. 제가 최근에 그거 올렸거든요, 유튜브에. 제 수익이요. 이거 썸네일이 왜 제 수익이요냐면은 저 영상이 다 수익 얘기하는 게 아니야. 다른 얘기하다 잠깐 수익 얘기하고 넘어가는 <laughs> 영상인데 이게 제일 자극적이어서 썸네일을 이렇게 뽑았어요. 아 근데 저기 댓글에다가 무슨 돈 벌고 싶으면 아프리카에 가라. 벗어 제껴도 이제 돈 떨어졌나 보네. 막 이러면서 또 약풀을 다는 거야. 그냥 해준 얘기예요. 나도 할 얘기 없으니까 그냥 지나가다가 할 말 없어서 된 얘기 가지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그런 거에 상처받지 말라고요? 상처를 받진 않았어요. 근데 저는 상처를 내주고 싶어요. <laughs> 너무 화가 나죠. 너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. 상처 낸다. 조심하세요.